많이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빠른 박자의 공격력이 날카롭고 좋습니다.
오. 야무진 두 선수의 이 모... 동료들도 있고요. 선생님들도 있고, 예, 오늘 많은 응원의 목소리가 퍼집니다. 양 팀의 대결 펼쳐집니다.
주고 시작하는 것보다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김하진 선수에 대해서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요.
음,
급해져서는 안 되고 자기 범실을 또한 최대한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슬며시 그리고 그렇죠.
사이드, 그러니까 직선 코스를 지금 선택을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네. 자, 백핸드 살려냈고,
아, 좋아요. 굉장히 높다 보니까요.
어,
볼이 굉장히 빨라요. 네.
아하. 이예서의 서비스. 또 한 번.
어, 코스 내고 있습니다.
자, 백핸드 전.
삼 구나 그런 백핸드 공격할 때는요, 해줄 때는 또 과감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자, 다시 한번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두 이예서 선수도 그렇고 두 선수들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 나가야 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너무
이 백사이드를 공략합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포핸드 사이드로 해서 상대 자세를 흐트러지게끔 만든 다음에 네, 어, 지금 짧은 볼인데도요.
입니다. 적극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적극적으로 김하진 선수가 잘 파고 들었습니다.
네.
이래야만 또 이예서 선수가 들어오는 강력한 공격을 차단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백핸드 그렇네요.
어, 안정감 있습니다. 와우, 팅으로 해주는데요.
아, 다시 한 번. 예.
와, 멋집니다. <laughs>
지금 이예서가 반대편 몰려있는 걸 보고 틈을 탔습니다.
네.
자, 김...
초반에는 이예서 흐름으로 갔거든요.
그랬죠.
어, 김하진의 무너진 느낌도 있기 때문에 어, 어린 선수지만 이걸 잘 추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서비스 김하진. 아, 길어.
온볼을 잘 죽여줬고요.
백핸드.
하면서 약간 풀려졌어요. 조금 더 화이팅을 하면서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좌우 흔듭니다.
하지만은 김하진 선수도 좌우 정말 움직임이 지금 굉장히 좋았어요.
오, 예. 방어 잘했는데 바...
와, 나이스. 맞습니다. 지금 뭐 이 상태를 봤을 때는 초등학교 오 학년 탁구가 아니에요.
음. 아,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마치 국내 대회가
또 대한민국의 탁구를 짊어져 나가서 뭐 지금 한창 또 깨는 그런 선수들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오십팔 회 또 한 번 많이 벌어졌어요. 반대로 이예서가 크게 앞섭니다. 한, 예.
그렇죠.
삼 구 길었습니다.
되면서 조금 더 김하진 선수가 부담감을 가졌는지 자기 범실이 지금 좀 나오고 있어요.
음. 삼 구 뿌리칩니다. 이예서.
이 굉장히 큽니다.
어.
네.
그러니까요. 자, 이번에 빼.
아, 좋아. 어, 이예서 선수는 지금 이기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노련하게
오. 이 대 십.
마음 먹고 때립니다.
들도 있고 또 학부모님들도 뒤에서 제일 조마조마하면서 보시고 계실 겁니다.
그럼요. 정말 조마조마합니다. 자, 백핸드 뿌리감을 극복을 해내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기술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면이 탁구는 정말 많이 들이더라도 부담감이 많이 되는데 어린 선수들이 할 때는 더 많이 될 겁니다.
그렇죠. 자, 지금
그래서 좀 불필요한 동작이 없는 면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반대편. 오. 지금 김하진이 마음 먹고 때렸는데 이것을 더 강공으로 펼쳤던 이예서였습니다. 삼 대 일. 길었.
김하진 선수는 지금 백사이드로 몰다가 포핸드사이드 상대에 몰았을 때 득점원 찬스볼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감각적인 순간적인 변화. 쓰리 올. 다 김하진 득점.
들어갔어요.
예리하게 들어갔습니다. 사 대 삼. 반대편.
김하진 선수는 뭐 조급함 없이 자기 박자대로 지금 강약 조절을 하면서 볼을 처리를 하고 있고요. 이예서 선수는 조금 더 준비하는 동작에서 공격 플러스 디펜스까지도.
김하진 선수의 리시브. 또 한 번 뿌리쳐요.
오, 나이스.
아.
네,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해야만 저렇게 나올까 하는 그런 의문도 드는데요.
오.
자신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파이브 올. 자, 다시 이예서 선수가 기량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이예서 선수.
오, 득점이에요, 김하진.
그리고 김하진 선수는 이예서 선수의 직선 코스를 지금 잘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예, 빠른 랠리. 순간적인 대처.
와, 두 선수 둘 다 잘했습니다. 네.
네, 이번 랠리는 정말 두 선수 모두에게 공평한 박수가 나옵니다. 아, 백핸드가 아주 몸쪽 가까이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김하진 선수가 리시브에 살짝씩 떴는데요. 깊숙하게 찔러줬던 것이 주요했습니다.
네, 주먹을 불끈. 자, 다시 한 점차 추격. 삼 구 포사이드 공략.
뭐 초구에 돌아섰을 때는 이렇게 강한 파워가 있는 선수는 아닌데요. 안정감 있는 게 이 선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플릭 이.
굉장히 빠릅니다.
어, 예. 순간적인 대처 능력이 뛰어난데요. 자, 리시브 기습적으로 갑니다. 네, 게임 스코어 앞서는 이예서입니다. 네 번째 게임 출발.
와우.
오!
근데요.
예.
어우, 이 볼을 대처를 하는데요.
아, 임기응변, 끼 위한 움직임 김하진이었습니다.
빠릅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하진 선수도 지금 느린 건 아닌데요. 워낙 이예서 선수의 볼이 빠르다 보니까
김하진. 김하진 여 기습적으로 백사이드 공략 득점.
그렇죠. 있습니다.
이번엔 포사이드 두 점 차. 어, 지금 임팩트 안...
또 잘 끌어올렸습니다.
네. Reverse pendulum 서비스 적극적으로 합니다.
아, 이런 볼 좋아요. 네. 하는 그런 판단력이 굉장히 좋, 빠르고요.
예.
좋습니다.
자, 가져. 사 대 오 한 점 차. 추격세가 더 거세집니다. 어, 득점.
선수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포핸드 탑스핀. 백핸드.
와우, 나이스.
고스변화. 극복.
두 선수 다 멋집니다.
네.
네, 비록 뭐 이예서 선수 실점을 했지만요. 디펜스 면에서도 완벽했고요. 김하진 선수의 마지막 샷은 정말 멋졌습니다.
빛과 같은 속도의 공격 득점. 부리쳐봅니다.
아, 정말 좋아요.
예. 기습 공격 단행합니다. 또 한 번 백사이드.
저 모으는 작전 정말 좋습니다.
좌우 흔들어봅니다. 네트 걸려 구를 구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 날카로웠는데. 긴 서비스 기습적으로 또 한 번
와우, 나이스. 아, 김하진 선수 지금 상대 볼에서 대처할 시간도 없었을 텐데
뜨겁게 달아올라 있습니다. 차분하게 가요.
볼에 대응하는 민첩성 정말 탁월합니다. 와우, 이 볼을 거나요?
오, 이예서.
아우, 이 볼 조금 걸까 말까 주춤했었거든요.
네. 찰나의 선택.
와, 노. <laughs>
라인을 맞고 나갑니다. 득점. 게임 포인트. 매치 포인트. 이예서 가져갑니다. 한 포인트 챙겨오며 이렇게 두 번.